찬송가 삼백십사 장 부르십니다. 삼백십사 장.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전엔 세상 나 기뻤어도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아멘. 역대하 이십팔 장 십육 절부터 이십칠 절입니다.
교독하십니다. 이십팔 장 십육 절. 그때에 아하스 왕이 앗수르 왕에게 사람을 보내어 도와주기를 구하였으니 블레셋 사람들도 유다의 평지와 남방 성읍들을 침노하여 벧세메스와 아얄론과 그데롯과 소고 및 그 주변 마을들과 딤나 및 그 주변 마을들과 김소 및 그 주변 마을들을 점령하고 거기에 살았으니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이 그에게 이르렀으나 돕지 아니하고 도리어 그를 공격하였더라. 이 아하스 왕이 곤고할 때에 더욱 여호와께 범죄하여
자기를 친 다메섹 신들에게 제사하여 이르되 아람 왕들의 신들이 그들을 도왔으니 나도 그 신에게 제사하여 나를 돕게 하리라 하였으나 그 신이 아하스와 온 이스라엘을 망하게 하였더라.
아하스가 하나님의 전의 기구들을 모아 하나님의 전의 기구들을 부수고 또 여호와의 전 문들을 닫고 예루살렘 구석마다 제단을 쌓고
그가 각 성읍에 산당을 세워 다른 신에게 분향하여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진노하게 하였더라.
아하스의 남은 시족, 시종 사적과 모든 행위는 유다와 이스라엘 열왕기에 기록되니라. 아하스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이스라엘 왕들의 묘실에 들어오지 아니하여 예루살렘 성에 장사하였더라. 그의 아들 히스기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음, 이럴 수도 있을까? 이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아하스 왕만의 이야기인가? 아닙니다. 나도 그럴 수 있습니다. 음, 하나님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거역하기 시작하면 어, 그것으로 끝나지 않아요.
이 오뎃 선지자의 이야기, 그 이야기를 통해서 위기에서 구해줬어요. 아하스 왕과 유다를. 음, 그럼에도 그걸 깨닫지 못하고 또 어려움을 만났을 때 어, 이 하나님이 아닌 앗수르 왕의 도움을 손을 내밀었죠. 어, 이렇게 에돔 사람이 다시 와서 또 블레셋 사람들도 와서 아주 생소하게 어디 어디를 점령하고 그곳에 살았다 얘기하고, 어, 그리고 앗수르 왕을 의지하여서 도움을 요청했지만 오히려 그들이 와서 도와주는 게 아니라 거꾸로 이스라엘을 공격하였더라라고 하는 말씀도 하시고, 그리고 또 이런 어려움들을 하나님은 여호와께 크게 범죄하였기 때문에 그에게 주어진 결과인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자기를 친 이방신들을, 아, 저들, 저들이 믿는 신을 우리 내가 믿으면 될 것처럼 그렇게 오히려 그렇게 아하스 왕이 그렇게 했어요. 그리고서는 또 꼭 더 악하게 하나님의 성전을 파괴하고 그리고 성전문을 닫아버리죠. 거기서 예배도 못하게. 그리고 결국 죽었더라. 그리고 열왕의 묘실에 들어가지 못하고 예루살렘 한 모퉁이에 장사했다. 뭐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어, 그 우리의 삶에서 자연스럽게 에, 우리의 삶의 자연스러움을 절대 무시하면 안 돼요. 음, 그 작은 것, 평범한 것, 일상적인 것들이 하나씩 무너지기 시작하면 영적으로 다 무너질 수 있어요. 무뎌질 수 있다고요. 지금 내가 잘못을 하고 있는데 잘못한 게 느껴지지 않을 수 있어요. 어, 일상의 경건을 무시하면 안 돼요. 자연스러움의 경건을 무시하면 안 돼요. 에이, 이 정도쯤이야 뭐, 이거야 뭐.
그리고 우리의 경건은 사람들에 의하여 만들어지는 경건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으로 만들어지는 경건이어야 돼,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보실 때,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그래서 하나님은 큰 죄, 작은 죄 없어요. 그냥 죄예요, 죄. 그리고 이거를 몰라요. 지금 아하스 왕이 정말 몰라요. 처음부터 모르는 게 아니에요. 그 작은 것 하나에 이거 그냥 넘어가면 넘어가는 거야 라고 생각하는 그것 하나하나가 모여져서 이렇게 되어져 가는 거예요. 일상에서의 거룩을 놓쳐버리면 화인 맞은 마음 될 수 있어요. 정말로요. 그래서 사울 왕의 타락 있잖아요. 사울 다음 다음 다윗 그 사울. 여러분, 일상에서 별것 아닌 것, 그리고 그것에 대한 하나님 앞에 정직하지 못한 것, 그가 점점 점점 타락해져 가는 그 과정을 보세요. 이렇게 그의 일대기가 아주 길게 기록되어 있잖아요. 나도 그럴 수 있는 거예요. 항상 나도 그럴 수 있는 거예요. 나도 아하스 왕처럼 이럴 수 있는 거예요. 나는 이렇게 안 될 거야 라는 생각하면 절대 안 돼요. 내가 정신 바짝 차리고 나는 이 사람보다 선하고 판단력이 좋고 그래서 거기에 빠지지 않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경건은, 우리의 거룩은 하나님이에요. 우리의 옳음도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어떻게 보실까 라고 하는 거. 사람들이 다 속아줘도 하나님은 안 속으시잖아요. 아무튼 성도 여러분, 답은 그거예요. 이는 이스라엘 왕 아하스가 유다에서 망령되게 행하여 여호와께 크게 범죄함으로 여호와께서 유다를 낮추심이라 라고 하는 것이 답이지요. 하나님이 답이에요. 원인도 하나님 앞에서의 그의 모습이었고, 거기서 해방될 수 있는, 자유할 수 있는 길도 하나님밖에 없어요. 다른 길이 없어요. 다른 방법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제 보여주는 게 누구냐면 히스기야예요. 봐라, 히스기야, 그 다음 사람. 이 상황에서 왕위에 오른 사람이 히스기야죠. 이 상황, 앗수르가 엄청나게 강대국이에요. 이 상황에서 음, 하나님으로 돌이키는 순간 앗수르도 어떻게 하지 못하죠. 우리에게 인생의 답은 하나님께 있다. 하나님. 그리고 나도 이럴 수 있다. 그리고 원래 나도 이런 사람이었을 가능성이 있다. 하나님밖에 우리를 구원할 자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구원하실 수 있습니다. 이 사실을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그리고 성령께서 우리를 지적하시고 성령께서 우리의 문제를 보여주실 때에 절대 그것이 아무리 작은 일이라 할지라도 그냥 넘기지 마시고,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내가 잘못했습니다. 라고 말할 줄 아는 신앙을 살아가셔야 되고, 그것은 사람 앞에서나 하나님 앞에서나 일상의 거룩을 놓치지 마시고, 그거 큰 거예요. 엄청나게. 그 믿음을 가지셔야 회복될 수 있어요. 그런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바라고, 방금 말씀드렸듯이 이런 상황에서 히스기야가 하나님께로 확 돌이킬 때 하나님은 백팔십 도 확 바꿔주세요. 언제든지 손 내밀고 계시고 우리를 잡아주실 준비가 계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의 손을 붙잡으세요. 언제나. 그리고 지금 섰다 하는 그럴 그때에 우리의 가능성, 하나님께로 돌이킬 가능성도 있고 죄악 가운데 빠질 가능성도 있음을 아시고 하나님을 붙잡으세요. 언제나. 거기밖에 방법이 없어요. 하나님이 도와주십니다. 당신을 붙잡으면. 오늘도 우리는 우리의 판단력 믿지 마세요. 우리의 에, 음, 나의 그 어떠한 그 지각을 믿지 마시고 하나님, 하나님밖에 나를 구원할 자가 없음을 믿으시고 하나님을 의지하세요. 하나님, 이 아하스가 내가 될 수 있다는 생각을 절대 놓치면 안 돼요. 주님이 아니면 안 됩니다 라고 하는 이 믿음을 가지시고 일상의 거룩, 자연스러움의 거룩을 절대 놓치지 마세요. 거기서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시고 거기서 우리의 모습을 하나님은 평가하세요. 그리고 거기서 하나님 앞에 정직히 행하세요. 절대 별거 아니다는 것, 절대 별거 아닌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안에 있기를 바라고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의 길이 되시고 우리의 가는 길을 밝히 밝혀주실 분 오직 하나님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떠나면 이것이 죄인가? 이것이 이 선택이 바른 건가? 그것조차도 판단하지 못하는 화인 맞은 영혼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다른 것들로 우리를 돌아보는 어리석음을 범치 말게 하시고 성령이 이끌어 주시는 대로 하나님의 말씀 안에, 하나님의 살아계심 앞에 성경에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거기서 찾고 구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이 말씀들 앞에서 우리가 우리를 돌아보게 하셔서 이것이 거울이 되게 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히스기야 왕처럼 하나님 앞에 아버지 하나님 더욱 겸손하게 하시고 낮아지게 하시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으로 우리 안에 가득 채워주셔서 하나님으로부터 인정을 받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내수교회를 사랑하여 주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아시아의 일곱 교회의 어떤 교회들의 형편들을 보시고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가 있었는가 하면 그렇지 못한 교회들도 있었던 것을 봅니다. 우리 내수교회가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주의 영이 충만한 교회로 드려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세상에 보여지는 어떠한 것에 의하여 아버지 하나님 판단되어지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판단에, 주님의 마음에, 주님의 기준에 합당한 교회로 늘 세워지기를 원하오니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아십니다. 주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해야 할 모든 사명들을 보여주셨는데 하나님의 도우심을 누리며 넉넉히 잘 감당케 하옵소서. 이 하루 거룩한 주의 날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게 하시고 주님으로 기뻐하며 감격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이 제단 위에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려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기도하시고 돌아가십니다.